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디딤 주가가 3% 정도 빠지고 있어가지고 디딤의 간단한 분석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디딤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식당과 관련된 프랜차이즈 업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디딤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브랜드가 이제 연안식당, 고래식당이라고 하는 이제 브랜드, 식당 프랜차이즈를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. 2018년도 실적이 어제 2월 25일 날 공시가 됐습니다. 공시가 됐는데 영업이익이 44억 정도 나왔고요. 이 정도면 충분히 시장에서 기대했던 정도의 실적은 달성이 됐다. 시장 기대치에 충분히 부합되는 실적이 나왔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향후에 그러면 2019년도 실적은 어떨까? 이런 것들이 사실은 디딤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체크하실 부분이라고 보이는데요. 최근에 증권가 보고서 나오는 내용들 가이던스를 좀 보게 되면요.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60억을 넘어서는 것으로 성장하는 이제 이것을 예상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과연 60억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? 이러한 것들이 이제 디딤 사업 진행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꼭 체크를 하실 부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디딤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이 차트상에서 주가 지금 횡으로 빨간 선을 그어 놓았습니다. 이게 가격대로 볼 때는 3,000원대 전후입니다. 근데 이 지금 가격대 전후로 이 디딤 같은 경우는 주가가 위에서 형성되거나 또는 아래에서 형성되는 이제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. 그렇게 볼 때 지금 디딤이 현재 시가총액이 1,000억 좀 넘어서는 수준인데요. 약 한 1,200 정도 수준인데 작년에 영업이익이 40억, 올해 한 예를 들어 한 60억 정도 나온다. PER 기준 놓고 볼 때는 한 20배 좀 더 훨씬 넘는 이제 기준인데요. 주가 자체로 valuation적으로는 그렇게까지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그러나 디딤의 어떤 주가 흐름 자체로 놓고 볼 때는 적어도 3,000원대가 가장 사실은 저점일 것 같고요. 그 이후로는 기대감이라든지 또는 때론 모멘텀이라 이런 요소들이 부각이 되면서 그 이상에서 가격이 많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오늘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이 부분들을 좀 우려하시거나 그러실 필요 없을 것 같다 말씀드리는 거고, 향후 디딤은 잠깐 어제 실적 발표 난 이후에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서 지금 약간 조정 기간을 거친 다음 재차 3,000원 초중반에서 반등이 다시 한번 나오면서 추세를 우상향으로 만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좀 되고 있습니다. 향후 디딤에 대해서 또는 다른 종목들에 대해서 좀 더 분석적인 내용이나 향후 주가 전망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번호를 남겨드렸는데 1668-4915 이 번호로 간단하게 본인이 원하는 종목과 본인 이름을 적어가지고 궁금한 사항을 남겨주세요. 그러면 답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투자하신데 참고하시라고 찍은 영상이니까 참고하시고 좋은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